오늘은 11월 25일, 달력에서 스쳐 지나가는 그냥 하루 같지만 역사 속에 11월 25일은 세상에 깊은 흔적을 남긴 사건들로 가득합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비극, 학문의 발전을 이끌어낸 조용한 혁신, 그리고 전 세계 여성들이 연대하기 시작한 날까지 지금부터 11월 25일 그날 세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1915년 아인슈타인의 일반상대성이론 발표. 1915년 11월 25일 독일 베를린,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학계에 일반 상대성 이론을 공식 발표합니다. 중력은 보이지 않는 힘이 아니라 시공간이 휘어진 결과라는 충격적 선언. 이 발표는 물리학의 판을 갈아엎었고 우리가 지금 이해하는 우주구조의 기초가 되었죠. 11월 25일은 우주를 새롭게 본 날로 기록됩니다. 2. 1947년 대만 228 사건의 서막, 장제스 경비 강화 명령. 1947년 11월 25일 중화민국 장제스 정부가 전국적인 경비 강화 조치를 내립니다. 이는 얼마 뒤 터지게 되는 대만 현대사의 가장 비극적인 사건 228 사건의 전조로 평가됩니다. 정부의 통제가 강화되며 민중의 불만과 저항이 폭발 직전까지 치달았던 시기였죠. 11월 25일은 대만 현대 정치사를 뒤흔든 긴장의 시작이었습니다. 3. 1960년 미 해군 첫 기상 관측 위성 TIROS-2 발사. 1960년 11월 25일 미국 미 해군이 기상 관측 위성 TIROS-2를 성공적으로 발사합니다. 이 위성은 지구의 구름 사진을 처음으로 본격 수집해 정확한 일기예보 시스템 개발의 핵심 자료가 되었죠. 오늘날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비, 눈, 태풍 경로를 확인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이때 시작된 우주기상 관측 덕분입니다. 4. 1999년 UN 세계 여성폭력 추방의 날 공식 지정. 1999년 11월 25일 UN은 이날을 공식적으로 세계 여성폭력 추방의 날로 선언합니다. 그 기원은 1960년 도미니카 독재에 저항하다 잔혹하게 살해된 미랄 자매를 기리는 의미에서 시작됐습니다. 11월 25일은 전 세계가 여성에 대한 폭력 문제를 공론화하기 시작한 중대한 날이 되었죠. 이후 수많은 국가에서 인권보호 정책 논의가 본격화됩니다. 5. 2016년 쿠바혁명 지도자 피델 카스트로 사망. 2016년 11월 25일 쿠바 냉전 시대를 상징하는 인물 피델 카스트로가 90세로 사망합니다. 미국과 소련 사이에서 작은 섬나라 쿠바를 세계사 한가운데로 끌어올렸던 인물, 자유와 억압, 혁명과 독재라는 극단적 평가가 공존하는 지도자이기도 했죠. 이날은 20세기 혁명 정치가 한 시대의 막을 내린 순간으로 기록됩니다. 6. 2025년 글로벌 기술 규제 논의 본격화. 그리고 오늘 2025년 11월 25일 전 세계는 AI와 로봇 기술의 확산에 따라 새로운 규제 체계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은 AI 윤리, 자동화 노동시장, 데이터 보호를 중심으로 단일 기준 마련에 들어간 하루였습니다. 과거엔 정치가 세계를 뒤흔들었다면 지금은 기술이 인류의 미래를 재편하는 시대입니다. 11월 25일 우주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고 인권을 바라보는 기준이 달라졌으며 지도자의 죽음은 시대를 바꿨습니다. 날짜는 반복되지만 그날을 살아가는 인간의 선택은 항상 새롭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날짜의 비밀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그날의 사건 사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역사 탐험을 계속하게 해줍니다.